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문수산 자매입니다.
문수산자매입니다.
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? 자, 오늘은 마당 앞에서 자, 이 커피 카페 분위기를 좀 느껴보기 위해 가지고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커피 한 잔 나누면서 재밌게 보내봅니다. 커피 한 잔 하세요.
드세요. 맛있네.
이게 때문에 V자로 막 보여.
이 커피 맛있게 잘 타네.
<laughs> 잘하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.
<laughs>
<laughs>
부침개도 잘해요. <laughs> 드시러 오세요.
아이. 자, 여기는 저희들이 배 위에입니다. 배 위에서, 자, 배 위에는 장미 넝쿨이 있고요.
보이시나요? 이쁘시죠?
장미 넝쿨 아래 앉아서 커피 향기와 장미 향기가 어우러지니까요. 이 커피가 또 맞나요?
보이시죠?
이쁘다.
이쁘지? 응.
이렇게 크게, 아니, 이렇게 크게 한번 해봐.
응.
이 꽃이, 꽃이 너무 이쁘죠? 아, 얼굴 일로 와봐라.
응?
꽃하고 이렇게. 아, 이쁘다. 닮았죠? <laughs> 이쁘다. 아, 꽃이 너무 이뻐요.
니도 해봐라, 요래.
안 돼, 나는 안 어울려.
아니다, 요렇게 해봐라. 너 땡겨봐라.
너! <laughs>
자자자자자, 이쁘지? 보이나?
아유, 나는 안 돼요.
이거 올려줄까?
안 돼요.
<laughs>
자신이 없어요. <laughs>
아이고, 참나.
아, 이 꽃 지는 게 참 아까워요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또 뭔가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, 자, 티셔츠도 커플입니다.
그러니 커플로 입었어요.
모자도 커플입니다.
커플이고요.
자, <laughs> 똑같은 게 참 많습니다.
<laughs> 보기보다는 옷이 되게 시원하네.
이거 좋네.
촉감이 애기 엉덩이 같은데 보들보들해요.
너무, 그러네. 네. 오늘은 이렇게 이쁜데 막 퉁퉁해 보여. 나오는 게.
이쁘구만은. <laughs>
아, 날씨가 참 좋아요, 오늘. 날씨가 너무 좋네. 아, 이제 이 꽃하고 언니하고 참 잘 어울린다.
니도 잘 어울린다.
지금 뒤에 보니까 있잖아. 너무 잘 어울려.
너무 이쁜데?
아,
날씨가 덥지도 않고 아주 그냥 흐리면서 <laughs>
죽여줘요. <laughs> 아,
바람도 오늘은 별로 안 부네. 어.
요즘은 자, 저희들이 자, 산행을 좀 못 가서 주로 집에서 좀 재밌게 좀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 항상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내가 금방 바람 안 분다 이랬거든. 금방 바람 부네. <laughs>
<laughs>
음,
아이고 참 좋다.
그지? 응. 아,
너무 좋다.
아이고, 참 꽃이 이제 지면은 또 내년 이맘때 이 꽃을 봐야 되네. 그지?
항문은 십일홍이요 달도 자면은 기운나리라.
달도 자면은 기운나리라.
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취화자 좋구나 차차차.
차차! 오, 좋구나, 차차차.
그 다음 뭐야?
모른다.
<laughs> 그래서 저는
난 또 네가 알고 노래를 부르는 줄 알았네.
이거 저는 그런가 보다. 알죠? 화무는 십일홍이라.
음,
아무리 이쁜 꽃도 열흘이면 다 시든다는 뜻이잖아, 그죠?
그럼. 음,
우리 또한 마찬가지로, 우리 인생사 또한 마찬가지로, 자, 뭐 아무리 이쁜 양귀비도 세월이 흐르면 다 늙고 그렇잖아, 그죠? 그러니까 그저 좋은 생각과 마음으로 배려하고 겸손하며 서로서로 행복하게 지내는 게 최선입니다. <laughs>
맞아요. <laughs>
아유, 날씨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사람도 좋고, 이웃님들도 너무 좋으시고요. 예.
그럼.
자, 오늘은 이렇게 힐링을.